이사님 혹시 아세요? 생각보다 많은 여성분들이 자신의 몸에 안 맞는 속옷을 입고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현장에서 늘 나오는 이야기예요. 고객분들이 맞지도 않는 십 년 전 사이즈를 그대로 입고 계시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사실 답답한 심정입니다. 삼십 년 이상 보정 속옷을 입혀온 전문 회사 입장에서는 책임감을 더 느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 조사를 보니까요, 여성 열 명 중 일곱 명이 자신의 브래지어 사이즈를 잘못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우리나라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신의 사이즈를 정확하게 계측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여성들이 시착 없이 속옷을 구매한다고 하니까요.
근데 과거 사이즈를 고집하는 마음도 저는 조금 이해가 가요. 그 사이즈가 예전 내 모습 같기도 하고 지금 내 몸을 인정하는 게 조금 어렵거든요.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사이즈 얘기만 나오면 다들 부담스러워 하시나 봐요.
보통 사이즈 재는 걸 구매 전에 하는 당연한 절차라고 생각하잖아요. 어쩌면 지금의 내 몸, 그리고 내 감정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순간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출산하고 나서 체형이 바뀌긴 했지만요. 솔직히 요즘 들어서 복부랑 등, 겨드랑이 살이 정말 말을 안 듣습니다. 저도 요즘 그 변화를 확실히 느끼고 있거든요.
그런 체형 변화 시기에 속옷을 잘못 입으면 사이즈가 안 맞는 속옷이 몸을 누르면서 혈액순환이나 림프 흐름까지 어, 방해받게 돼요. 그러면 어, 어깨 통증이나 허리 불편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는 어깨랑 목이 늘 뭉쳐 있어서 하루 종일 뭐라도 얹혀 있는 것처럼 너무 답답했어요. 심하면 머리까지 아파서 약을 찾게 되더라고요.
사실 속옷을 잘못 입어서 두통이 생긴다고 하면 누가 믿겠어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이 많아요. 자, 어깨끈이 짧거나 밴드 압박이 강하면 전체 자세가 무너지기 시작하죠. 림프선이 눌려 붓고 또 피부 자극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네, 이사님, 올 초에 어, 매장을 방문하셨던 한 고객님이 계세요. 그 고객님이 나는 무조건 팔십 에이야 라고 하셨는데 막상 측정해 보니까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었어요.
음.
당시에 놀라시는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뷰 요청을 드렸더니 좀 부끄럽다 하셔서 당시 도와주셨던 전문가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정속옷 전문가 허명록입니다. 고객님이 처음 오셨을 때 저는 팔공에 입어요 하고 웃으셨거든요. 막상 테라핏으로 측정을 해보니 어깨도 비대칭, 밑가슴 둘레도 실제 착용하는 사이즈보다 훨씬 크더라고요. 고객님께서 처음에는 당황해 하셨습니다. 제가 팔공이 사이즈보다는 팔오비 사이즈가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말씀드렸더니 작은 아이 낳고 쭉 이 사이즈만 입었어요. 몸이 여기저기 아픈 건 나이 탓인 줄 알았지 설마 속옷 때문인 줄 몰랐네요 하시더라고요. 테라핏을 측정하고 고객님께 맞는 피팅을 해드리니 고객님께서는 매우 만족하셨습니다. 저에게 맞는 속옷 하나로 기분, 자세까지 달라진다는 말씀도 하셨고요. 그때 저는 우린 단지 속옷을 파는 게 아니라 고객의 체형을 이해하고 건강까지 챙겨드릴 수 있는 일을 하는구나. 보정속옷 전문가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맞아요. 그런 고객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전하고 싶은 건 사실 지금 입고 있는 속옷이 과연 나에게 맞는 걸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네, 십 년 전 몸이 아니면 이젠 십 년 전 속옷도 보내줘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일 년에 최소 한 번 정도는 본인의 사이즈를 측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관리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제대로 입어보면 아, 이래서 다들 누벨마리 누벨마리 하는구나 싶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사이즈 측정부터 시작해보세요.
시작해보세요.